당연히 저게 민생을 위해서 필요한 건데 반영이 안 돼 있고 나중에 추경을 얘기할 것 같으면 지금 당장 이재명 대표도 증액에 대한 가능성을 얘기하잖아요. 증액할 수도 있는 거를 지금 일방적으로 깎았다는 것 자체가 힘자랑했다라고밖에 볼 수 없고 그 이유에 대해서도 윤석열 대통령이 시정연설 불참에 대해서 이유를 찾는 거는 결국은 힘자랑이고 괘씸하다 이렇게밖에 해석할 수가 없는 것인데 지금 특활비나 특경비에 대해서 깎는 게 이 정부에서 갑자기 편성한 예산이 아니라 이전 정부에서 있었던 예산안 그대로 거의 그대로 왔어요. 그러면은 이게 잘못된 예산을 바로잡는다. 박찬대 지금 의원께서 얘기하셨는데 그 말이 맞으려면 그럼 문재인 정부 때는 필요 없는 예산 수백억씩을 지출했다는 얘기인가요?
네.
그런 자백인가요? 말이 안 되잖아요.
음.
그리고 이거에 대해서는 지금 공개가 불투명하다라는 걸 또 핑계로 삼는데 특활비나 특경비에 대해서는 특수성이 있는 건 모두가 다 아실 거예요. 그럼 비슷한 논리대로라면은 국회에도 특활비가 있는데 왜 그건 삭감을 안 하죠? 그건 그대로 편성했어요, 이번에.
네.
근데 국회에선 공개하나요? 안 합니다.
네.
국회에서도 공개를 안 했기 때문에 소송까지 있었고 대법원까지 가는 동안에 국회에서는 의정활동을 위축시킬 우려가 있으므로 절대 공개 못한다고 했었어요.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 그거는 그대로 편성한 거는 국회가 결국 이제 힘자랑을 하면서 민생까지도 외면했다라고밖에 볼 수 없는 것인데 이거에 대해서는 결국은 수사기관에 대해서만 깎는다는 게 명확하게 확인됐기 때문에 이재명 방탄용 감액이다.
네.
왜냐하면 그거에 대해서는 얼마 전에 민주당에서 주도한 시위에서 경찰과 충돌이 있을 때 그걸 이유로 삼아서 감액하겠다라는 얘기가 나왔었어요.
맞습니다.
여러 가지로 봤을 때는 민주당의 의도는 힘자랑, 이재명 방탄 이렇게 정리할 수 있다 생각합니다.